아침부터 봉창 두드리고 새벽 4시에 문 열고 진짜.
4시 20분이었다니까요.
아니 문이 잠겨있는데 갑자기 문을 세게 하더니 문이 확 열리더라고 그냥.
아, 잠궜어요?
어. 대단하신 분이야.
아, 그래서 이렇게 딱 했는데 안 돌아가? 왜 안 돌아가는 거야? 그리고 확, 확, 확 열었지.
아니 좀 누군지 못 알아봤다니까요. 안경이 없어가지고 목소리도 싼 게 담당골린인가.
목소리가 셌구나.
안녕하세요.
그 오늘 1톤피싱 낚시 카페를 이제 출조를 했는데 몇 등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몇 등 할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열심히 하면 되죠?
네.
네, 아빠가 1등 하실 거예요.
네.
네, 돈 큰 거 잡아요.
네.
알았죠?
네.
얘기를 했었는데 30분 가까이 오시게 되어서 정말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먼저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실 어저께부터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지난 밤에 낚시하시고 이렇게 지내시는 모습 보니까 진짜 매너가 좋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이 낚시터를 섭외하는 게 사실 되게 힘들었습니다. 이게 낚시 동호회들을 사실은 낚시터에서 반기질 않아요. 술 먹고 떠들고 뭐 하고 막 이런 좀 부분이 있어가지고, 자유님께서 여기 계시네. 자유님께서 고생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통으로 빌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또 단골분들 때문에 그거를 이제 안 하시더라고요, 요새. 그래갖고 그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좀 준비하면서 좀 개인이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좀 한계가 많다는 걸 제가 좀 느끼게 되고, 저도 좀 많이 배웠는데 여기 한 분 한 분께서 정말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이 자리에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좀 어제도 몇 분한테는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렇게 좀 보는 눈이 좀 있어요. 양옆에서 다른 손님들도 있고, 여기 보면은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건데 다른 카페 회원분들도 계시고, 쟤네가 시조회를 어떻게 하나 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좀 아무래도 저는 이제 미디어 쪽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 이렇게 좀 보는 눈들이 있습니다. 좀 이렇게 뭐 침을 뱉거나 담배째를 털거나 행사 시간 중에는 또는 이렇게 떡밥을 너무 이제 봉돌에 많이 뭉쳐서 던지거나 뭐 이런 것들은 조금은 매너 있게 해주시길 바라고, 자 이제 본인 또 이제 행사 끝나고도 본인의 뒷자리 정도는 조금 오늘만큼은 좀 신경 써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따분한 얘기 가고 이제 룰이랑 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1부, 2부는 말씀드렸다시피 1부는 마리수 게임, 최대 max는 5점, 붕어, 강준치 4자, 5자 이상으로만 특별하게 3점이 부여가 됩니다. 많이 잡으셔도 무조건 최고점은 5점으로 고정됩니다. 그리고 1부 행사는 계측은 방갈로 팀은 제가 저 뒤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 장대팀이 지금 두 구역으로 크게 나눠져 있는데 장교팀이랑 여기 앞에 방갈로 앞에 팀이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너무 가까이서 찍으신 거 아니야? <laughs> 노란색 방가로 앞에 팀은 자연님이 계실 거고 장교팀도 제가 따로 공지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식사는 11시에 일단 우리 좀 30분 정도 일찍 시작할까요? 아침장이 있으니까. 예, 8시 반부터 1부를 시작을 하고 10시 반에서 11시 사이에 식사를 바로 시작을 하는데 한 번에 다는 못해요. 여기 주방이 저기 화구가 제한이 돼 있어 가지고 두 팀 정도씩 15분에서 20분 사이 이렇게 텀을 두고 입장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야, 그리고 밥 먹고 마지막 팀이 식사를 하고 5분 정도에서 10분 정도 후에 2부 행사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부 행사는 마찬가지로 어종은 잉어, 향어, 백연어까지만 딱 허용을 하고 길이는 25cm 이상으로만, 그리고 최고 비건 하나를 계측을 할 거예요. 대신 계측 기회는 두 번입니다. 일단 잡으시면 무조건 한 번은 계측을 먼저 하시고 두 번째 게 첫 번째보다 작으면은 <laughs> 내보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게 좀 크다 싶으시면 또 다음 기회가 있나 없나 한번 고려를 하셔갖고 전략적으로 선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것도 계측은 마찬가지예요. 저기서 뒤에서 제가 자로 할 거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저쪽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할 겁니다. 시상식은 2부 행사 끝난 후 2시간 후에 바로 짐 싸지 마시고 일단 바로 오세요. 일단 바로 오셔가지고 상품들 같은 경우는 이것들 챙겨서 가야 되니까 또 미리 또 한 행사 끝나기 한 5분 10분 전에 주섬주섬 싸고 있으면 좀 김이 빠져요. 마지막까지 놓치지 마시고. 동점자가 나올 수가 있어요. 동점자가 나올 수 있는데 동점자가 나올 때는 장대 쪽에 비중을 주는 게 맞질 않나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장대 참여자분이 40%, 30%가 넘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거시기 해갖고 후타로 가겠습니다. 후타. 마지막 큰 거를 맨 마지막에 잡은 사람이 같은 스코어일 때 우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진행은 제가 말씀 다 끝나고 질문 있는 거 한 번에 다 받을게요. 그리고 제가 중간에 짧게 카메라 들고 가셔갖고 인터뷰 또는 채비 한번 설명해 주십사, 뭐 떡밥 어떻게 쓰고 있냐 한 번은 물어볼 수 있어요. <laughs> 네, 모든 분들한테 다 여쭤보는 건 아닌데, 그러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혹시 이제 미디어에 좀 얼굴 노출을 조금 이제 좀 꺼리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념 촬영을 이제 바로 시작할 건데, 아침장이니까 또 기념 촬영에 앞서서 <laughs> 행사 전날 또 독보적인 조과를 올리신 마곡 오부님께서 <laughs> 열 몇 마리 잡으셔갖고 지금 좀 거시기에 너무 땡겼은 것 같아. 예, 여기에 제가 코로나 키트, 고급 키트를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끝나고 하나씩 받아가시면서 몸에 조금 컨디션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사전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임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끝! 바로 하죠. 사진 찍고 바로 합시다.
참고로 제가 잠깐 이제 촬영하기 전에 말씀드리면은, 여기 부림 낚시터에서 제가 한 7년 동안 다녔는데요. 이렇게 카페를 이게 시조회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있을 때는. 그만큼 이제 부림 사장님께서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했으니까 그 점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부림 사장님께서 많이 노력을 해주셨어요. 알게 모르게 좀 해주셨으니까 그 점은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한 줄로 한 줄로 마곡님이 좀 나눠주세요.
이가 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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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요거 하나가 세트. 이렇게 세트.
여기 한 줄로 줄 좀 서주세요.
네네, 요거까지. 요거까지 세트입니다.
네, 한 줄로 줄 좀 서주세요. 대리로 가져가셔도 되고요.
6개월 세트였니?
이거 한 병씩 받아가세요.
그런가 본데? 이거하고 요거까지. 요거까지 세트.
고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이씨, 내려놔요, 내려놔. 그냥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줄 잡으시면 인정합니다.
프로예요, 프로. One shot one kill.
프로는 아닌 것 같아.
됐습니다. 닉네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나 이거 저기 목숨의 위협을 느끼고 있어.
이쪽이 분위기가 쎄한데요, 지금. <laughs>
아무리 봐도 문인 것 같죠?
감는다, 감는다, 감았다, 감았다. 오, 아, 뺐어, 뺐어, 뺐어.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오, 옆에 거
넘어간다, 넘어간다.
축하드립니다. 오, 이쪽이 상당히 좋은데요? 두 마리째인데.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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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거기다 끼면 안 된다.
<laughs> 줄 잡으시면 인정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동빵님.
오후에 잡으셔야지.
자, 그리고 2차 계측에 제일 컸던 건 여기 확인이 안 되네. 첫 번째가 랑이님 52cm. 전에 그 우리 초대석으로 와주신 58cm가 나왔어요. 맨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그렇지만 이제 그 상품은 개인고를 하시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58 명예를 드리겠습니다. 자, 1등 랑이님 52cm고 2등이 동타지만 마지막 버저비터급으로 나온 안백수님이 2등이십니다. 자, 안백수님 50으로 2등을 하셨고, 그 다음에 저거 3등이 이거 뭐야, 이거 맞아? 레쏘님 <laughs> 49cm 3등이십니다.
야, 아니 낚싯대 부러진 사람은 다 됐네.
축하드립니다. 레쏘.
<laughs> 낚싯대 부러진 사람 다 됐어.
네, 그 다음에 4등이 최선수님 여자친구 48.5입니다. 5등 태왕대님 48.2.
야, 비슷했느다.
그다음에 6등 자유님 사모님 48cm입니다.
잡았으니까.
1등 거시기하네? 7등 승우아빠 44cm. 네, 그래서 1등부터 7등까지 20점부터 14점까지 차등으로 적용을 했고요. 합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산 결과 21점이 1등을 했는데, 예, 아, 축하드립니다. 천안에서 오신 랑이님.
축하드립니다.
자, 1차 계측 52cm, 그 다음에 첫 번째 1라운드 1점으로 21점 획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위풍당당 2등 안백수님. 자, 1차 계측 50, 그 다음에 첫 번째 라운드에 1점 잡으셨습니다. 자, 이제 3등. 아, 여러분, 최선수님 여자친구가 3등이십니다.
근데 박수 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참고로 최선수 여자친구랑 안백수님은 동타인데 후타 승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종료 직전에 나온 후타를 인정해서 스코어는 같지만 안백수님이
장대로 갔었어야 돼. 후타 말고 장대로 갔었어야 돼.
네. 자, 그리고 총합 19점으로 레소님 4등 랭크하셨습니다. 그다음에 5등 태왕제님 17점, 6등 자연님 사모님 16점으로. 네, 오케이. 그 다음에 7등 승우아빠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2차 2부까지 한 분들을 제 입상을 했고 이제 상품을 배분을 하는데, 일단 7등까지는 초이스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8등부터는 객단가 높은 걸로 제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찰을 일단 다 반납을 해주세요. 리모델링님.
오!
명찰 가져가세요.
오야, 이 대박이다.
아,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는 릴렉스 체어.
릴렉스 크다.
단가 12만원.
아들 고마워.
동현아, 저거 여기도 한번 들어가나 보자.
이게 최고 철갑상만 잡는
오, 한 대만, 한 대만.
민물대야. 그만큼 튼튼하다는 거지.
어유, 힘수영 고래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의자.
의자.
주시.
야, 승아 떨어진다.
뭔가?
잘 쓰겠습니다.
아, 예.
장대한 사람 다 있어서.
3번부터 장치 쌍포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연속해서 하나, 두 분, 두 분, 두 분.
장치요.
큰일 나셨네, 다들 이제.
아침들은 예상된 결과였고.
자동빵!
또 한 명 더. 아예 축하드립니다. 또 한 분 더. 오.
잘해준 이유가 있었어. 아까 잘해줬어.
어디였지?
잘해준 이유가 있어.
줄 여기 있어요. 내가 일부러 빼놨어. 빼놨어, 이쪽으로 빼놨어.
찌, 그 다음에 단가가 찌인데, 그러면은 이제 뒤가 좀 남거든요. 찌는 이게 두 세트, 세 세트 정도 빼놓고 4개만 하고, 요건 나중에 전체로 하겠습니다.
빼놓고. 응.
다섯 개 뽑아.
아빠를 뽑아야지, 아빠. 아빠를 뽑아야지.
아빠는 에코 스페셜 좋아해.
살짝 살짝 봐야지.
살짝 봐도 돼. <laughs>
뭐 다 뽑았어.
너무 많아, 하나만 해. 아빠 거.
자, 비건 헌터님,
아, 네 개.
그 다음에 향돌이님, 마고거부, 독거노인, 담당불굴 오십시오. 오케이.
아니 5번 방 라인이네.
아, 이래서 못 잡으셨구나. 5번만 라인이.
고맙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짱포잖아. 아, 진짜. 아, 이거 없어질 것 같아. 아, 갑자기 짜증나네. 마고 파이팅!
제일
파라솔 두 개, 파라솔 두 개 가겠습니다. 먼저 뽑은 사람의 선택권.
야, 75고 있잖아.
숫자 75.
양평 85님.
아빠네. 다음.
이제 아들 거 뽑으면 돼.
소박이 아빠. 아빠 아빠도
파라솔이야.
이걸로 하시겠어요? 색깔 저거 파란색 저기가 아니면 이거. 요 색깔 하시겠어요?
아, 먼저 선택하세요.
네, 먼저.
네네네.
그러면 상표. Thank you. 그림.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까 제가
감사합니다.
자, 살림망 2개 갈게요.
아직도 많이 남았네. 와.
똥똥 7호님.
오케이.
야, 그래도 우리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멋있는 거네.
오.
그래도 앞으로 거기 다닌다며.
멋있는 거네.
잘 붙어.
여우, 어우, 뜨거워. 엄청나게 뜨겁다.
두 개.
뭐 하실 거예요?
그다음에 요거.
요거 뺄까요, 그러면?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만 하실 거예요?
네, 두 개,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 저기 홀딩 박스? 홀딩 박스 두 개 갈게요. 아, 변또님. 포천장대님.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 안에 스티커 있어요. 데코할 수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두 개, 작은 거, 큰 거,
그리고 태클 박스 두 개. 큰 거 저거 두 개.
아, 큰 거. 오케이.
자, 두 분 가겠습니다. 또 포천 장대, 방금 다시 눈 모양인데 이거?
빼야 돼요.
아, 변또님도 넣었네.
응. 빼고 이쪽으로.
자, 이거 뽑아봐. 안양구 부부님.
축하드립니다.
경상도 미스님.
아우, 둘이 똑같은 거 받으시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남은 게 이게 용대진님 건데, 요거 저기 조금 한 50대 정도까지 앞치기 도와주는 그 엘보 방지하는 거예요. 이거. 어디 계시죠?
아, 여기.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가실 때 일단 이 수건이랑 요거 한 포 푸드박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경품 나갈 거고, 요거 하나씩 다 가져가셔야 돼요.
하나씩이요?
예, 예. 박수.
<laughs> 잘 봤는데?
알바 비싸다. 그다음에 아까 저기 저 시조회 때 저 만난 학생 한 명 있지 않나요? 아버지랑 학생?
저 뒤에 있어. 저 뒤에 계신.
예.
예.
아, 가문비님이시랑 아드님 분인데, 이게 지금 좀 애들 아빠가 그렇잖아요.
예.
이게 일정이 확정이 없어가지고 그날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일반으로 와서 참가를 하시겠다 그랬는데, 이게 원주에서 오셨다고 합니다. 너무 저희 감동이어서 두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냥 쫙쫙 뽑을게요. 앞으로 10분이랑 그 다음에 마지막 2분까지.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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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다음엔 제가 뽑겠습니다.
최고의 수혜자다. <laughs>
아버님 모셔오십시오. <laughs> 하나씩 바로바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연님 특채 떡밥 10개. 갖고 싶다. 자, 힘수영 거래님 바로바로 갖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레소님.
레소님 와주세요.
가져가세요. 양평 8호님.
양평 8호님.
여기 완전히 살림 마련해 가시네. 양평 8 아들.
아이고, 대박인데?
올해 떡밥 안 사도 되겠다. 비건 헌터님.
예, 그리고 어떤 아.
안백수님.
이야, 상복 오늘 대단하십니다.
예. 최선수 남.
잘 쉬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또박이 아빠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향돌이님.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하나.
통통치로님.
축하드립니다. 예.
끝이에요?
네, 끝이.
마지막으로 티셔츠 2개 남았습니다. SD골프님.
감사합니다. 상복 다시. 이쪽.
여.
오, 대박이신데 오늘. 대박인데. 아.
자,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끝났어요. 좀.
피곤하시죠?
제가 이거 나눠드리기 이제 전에 마지막으로 다음 대회는 이거보다 조금 축소해서 할 거예요. 그죠?
예.
이번 대회는 외부의 홍보도 하나도 안 하고 카페 내에서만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조금 크게 할 경우에는 이거보단 좀 볼륨은 작아지겠지만 아무튼 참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씩 받아가세요.
어울립니다.
자, 그리고 6등은 우리 자연님 사모님 되시겠습니다. 피가.
티셔츠가 탐난다.
커피티네. 예, 편하신 걸로.
샴푸 좋다는데 여기 보니까.
컵을 집에 많아.
응?
자유님이 만든 떡밥을.
아, 파라솔도 있고 낚싯대도 있고 여기 찌도 있고 지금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laughs>
의자 좋다, 의자.
있는 것 중에서 의자가 단가가 제일 높습니다.
한 4칸 정도는 철갑상황.
그리고 예.
짱짱한 거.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 세트예요. 너무 예쁘죠 이거.
아, 쌍포.
생각하지 말고 빨리 선택합시다.
나는 누가 지휘하는지 모르겠네.
아, 쌍포.
샴푸.
샴푸 많잖아.
저기 뒤에 아무거나 하세요. 아무거나. 강치.
전투예요?
강치. 아유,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찌는 많은 것 이거요?
아, 이것도 괜찮아요. 여기 이야.
뭐가 있어요.
나이스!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한 거는 없고요. 남편이 열심히 하라는 대로 시켜서 <laughs> 땀나도록 열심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7번.